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가 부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서로에게 가장 멀어지는 관계도 부부입니다. 결혼식 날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영원히 함께하자고 약속했지만 세월이 흘러보면 그 약속이 얼마나 어렵고 섬세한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결혼이 행복을 보장한다고 믿지만 진실은 그 반대다. 결혼은 인간의 모든 결점을 드러내는 과정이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세상의 모든 인간관계 중 가장 복잡한 관계가 바로 부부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랑에 빠져 결혼했지만 말년엔 아내 소피아와 극심한 갈등 끝에 집을 떠나 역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를 위대한 작가로 기억하지만 정작 그는 평생 동안 부부라는 관계 앞에서 끊임없이 괴로워한 인간이었습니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사랑을 낭만이 아닌 현실로 보았습니다. 그에게 사랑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세계가 부딪히는 장기전이었습니다. 그는 안나 카레니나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모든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닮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이 문장은 인간의 관계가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꿰뚫습니다. 결혼이라는 제도 속에서 우리는 사랑보다 책임, 이해보다 오해를 더 자주 마주합니다. 결혼 초에는 함께 걷는 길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각자의 길이 되어버립니다. 생활의 무게, 기대의 차이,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쌓이며 두 사람은 조금씩 멀어집니다. 겉으로는 같은 집에 살지만 마음의 거리는 점점 늘어납니다. 톨스토이는 이 현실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사람은 자신을 완전히 내어줄 수 없고 결국 각자의 외로움 속에 머문다고 썼습니다. 즉, 부부도 결국은 각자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비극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불완전함을 인정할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사랑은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부란 서로를 구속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불완전함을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는 동행입니다. 현대의 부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엔에스 속에서는 다정한 사진과 미소가 넘쳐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타협과 인내가 있습니다. 사랑의 설렘이 아닌 생활의 현실이 관계를 지탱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결혼은 사랑의 무덤이다. 하지만 톨스토이라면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결혼은 사랑의 시험대다. 그 속에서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관계 속에서 성장합니다. 그러나 그 성장의 과정은 언제나 외롭고 불완전합니다. 부부가 함께 있어도 결국은 각자의 내면에서 자신만의 싸움을 해야 합니다. 상대가 나의 공허함을 완전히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톨스토이는 그 사실을 일찍 깨달았기에 인간의 사랑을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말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함께 늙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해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함께 늙는 부부보다 서로의 침묵을 이해해주는 부부가 더 단단합니다. 사람은 결국 각자의 길을 걷지만 그 길이 서로를 향해 열려 있다면 그것이 진짜 동행입니다. 잠시 멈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은 지금 어떤 길 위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당신은 그 옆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서로의 길이 다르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어쩌면 사랑의 완성일지 모릅니다. 오늘 만약 톨스토이가 당신에게 말을 건넨다면 이렇게 묻지 않을까요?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을 바꾸려 하나요? 이해하려 하나요? 결국 부부란 서로를 이해하려는 그 개의 외로움이 나란히 걷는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조금씩 어른이 되어갑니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삶을 깊이 들여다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내면을 해부하듯 파고들며 사랑이 얼마나 쉽게 변하고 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묘사했습니다. 그의 소설 속 인물들은 모두 사랑을 갈망하지만 결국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 패배합니다. 안나 카레니나가 그랬고 콘스탄틴 레빈이 그랬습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축복이 아니라 자신을 시험하는 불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길 속에서 인간은 자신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쉽게 흔들리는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여전히 사랑을 믿고 결혼을 선택할까요? 톨스토이는 그 이유를 인간의 구원 본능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인간은 고통 속에서도 사랑을 통해 자신을 구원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그 불완전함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능이고 동시에 인간의 희망입니다.
결혼 생활은 결국 두 사람의 철학이 충돌하는 과정입니다. 각자가 세상을 보는 방식, 말하는 습관, 상처받는 방식이 다릅니다. 서로를 사랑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 상처를 줍니다. 이 모순 속에서 우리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톨스토이는 이런 관계의 본질을 영원한 오해의 연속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오해 속에서도 상대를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한 철학자가 말했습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곁에 머무르는 것이다. 톨스토이의 결혼 생활이 그랬습니다. 그는 수많은 다툼과 절망 속에서도 끝내 아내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이해하려 애썼고 그 실패의 반복 속에서 인간의 본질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년에 인생은 용서의 연속이라고 썼습니다. 사랑이란 결국 용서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오늘날의 부부들도 그 진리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좋을 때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머무는 용기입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평생을 함께한다는 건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 기적을 유지하려면 감정이 아니라 철학이 필요합니다. 톨스토이는 바로 그 철학을 겸손한 사랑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사랑할 때 상대를 지배하려 하지 말고 자신을 낮춰야 한다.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의 교훈이 아니라 관계의 핵심을 찌르는 통찰입니다. 부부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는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자존심이 이겨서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기보다 이기려 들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는 그 싸움에서 이긴 사람이 결국 자신을 잃는다고 했습니다. 사랑의 본질은 이해가 아니라 수용입니다. 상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전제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그 자유 속에서 비로소 진짜 사랑이 자랍니다. 부부가 각자의 길을 간다는 건 단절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도 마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함께 있음의 기술이 아니라 함께 있음의 철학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 태어나 혼자 죽습니다. 그 사이에 누군가와 잠시 길을 함께 걷는다는 건 인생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톨스토이는 그 선물을 붙잡으려 애썼고 동시에 그것이 얼마나 더섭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인간의 관계를 아름다운 실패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그 실패를 통해 성장하고 다시 사랑을 배웁니다. 결혼이란 완벽을 향한 여정이 아닙니다. 서로의 불완전함을 껴안으며 조금씩 나아가는 인생의 훈련입니다. 서로의 결함을 보며 절망하지 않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는 것, 그것이 톨스토이가 말한 사랑의 성숙입니다. 결국 부부도 각자의 길을 갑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서 서로의 발자국이 겹쳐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서로의 인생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 곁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삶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이 톨스토이가 남긴 마지막 철학, 인간의 사랑에 대한 진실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그리고 당신 곁의 사람은 그 길 위에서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사랑은 언제나 어렵지만 포기하지 않을 때 비로소 철학이 됩니다. 톨스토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부부란 서로의 불완전함을 마주하면서 그 불완전함을 사랑하는 두 사람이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서로를 통해 자신을 배웁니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본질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기에 사랑을 낭만이 아닌 현실로 바라봤습니다. 그는 결혼을 단순한 제도나 계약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결혼은 인간이 자신의 본 모습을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울이었습니다. 그 거울 속에는 아름다움도 있지만 동시에 탐욕과 두려움, 자존심과 불안도 비칩니다. 그래서 그는 말했습니다. 결혼이란 인간의 영혼이 가장 많이 시험받는 학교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 학교를 벗어나지 못할까요? 왜 고통스러워도 여전히 관계를 이어가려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 속에 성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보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더 깊이 자신을 알게 됩니다. 상대를 통해 나의 부족함을 보게 되고 그 깨달음을 통해 성숙해집니다. 톨스토이는 그 과정을 인간의 자기 수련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아내 소피아와의 갈등은 단순한 불화가 아니라 서로 다른 세계의 충돌이었습니다. 그녀는 현실적이었고 그는 이상적이었습니다. 그는 내면의 진리를 찾으려 했고 그녀는 가정을 지키려 했습니다. 둘은 서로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의 방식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끝내 한 사람은 집을 떠났고 다른 한 사람은 눈물 속에 그를 배웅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얼마나 서로 다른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톨스토이는 죽기 전 일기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나는 그녀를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녀 없이는 나의 사상도 없었을 것이다. 이 문장은 그가 깨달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은 완벽한 이해가 아니라 불완전한 공존입니다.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 곁에 머물고자 하는 의지, 그것이 사랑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이유입니다. 현대의 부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에스엔에스 속 완벽한 부부상을 보며 부러워하지만 그 이면에는 끝없는 조율과 인내가 있습니다. 삶은 언제나 불균형합니다. 한쪽이 지치면 다른 쪽이 붙잡고 또 다른 날엔 그 반대가 됩니다. 그 균형을 맞추는 과정이 바로 관계의 예술입니다. 톨스토이는 이 균형을 사랑의 기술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랑은 매일 다시 배우는 일이다. 그 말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어제의 다정함이 오늘의 무관심으로 변할 수 있고, 어제의 다툼이 오늘의 이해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매일 다시 배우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관계는 비로소 지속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결혼은 결국 서로의 인생을 소모시키는 일이다. 그러나 톨스토이는 다르게 보았습니다. 그는 사랑은 소모가 아니라 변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사랑은 우리를 닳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빚어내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조금 더 인간다워집니다. 삶의 후반부에 이르면 우리는 문득 깨닫습니다. 결혼이란 서로를 완성시키는 일이 아니라 서로를 통해 자신을 완성하는 일이라는 것을.
상대는 나의 거울이고 그 거울 속에서 나는 진짜 나를 봅니다. 톨스토이는 그 거울 앞에 평생을 서 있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결국 그 긴 고백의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걷는 부부는 결국 어디로 향하는가? 톨스토이는 아마 이렇게 답했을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걷지만 사랑은 두 사람의 발자국으로 남는다. 그 한 줄의 문장이 그의 철학을 모두 설명합니다. 결국 부부란 함께 걸었든 따로 걸었든 서로의 인생에 흔적을 남긴 존재입니다. 그 흔적이 아름답든 아프든 그것은 모두 사랑의 증거입니다. 사람은 이해받기 위해 사랑하지만 사랑하면서 결국 이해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 배움이 인생이고 그 배움의 가장 깊은 교실이 바로 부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사랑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습니까? 아니면 바꾸려 애쓰고 있습니까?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해는 깊어집니다. 그 깊어진 이해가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고 서로의 길을 이어줍니다. 결국 부부란 서로의 길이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하고도 나란히 걷는 사람들입니다. 그 길 위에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결국 서로의 존재로 인해 더 넓은 세상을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톨스토이는 그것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자유를 지켜주는 일이다. 그리고 그 말처럼 부부란 결국 자유로운 두 사람이 끝까지 서로를 존중하며 걸어가는 긴 여행의 동반자입니다. 오늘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의 자유를 지켜주고 있습니까? 그 질문이야말로 톨스토이가 남긴 마지막 철학적 유언일 것입니다.